아셈문화주간에는 창조산업과 도시를 주제로 한 이천십육 아시아문화포럼도 열리는데요. 다양한 국적의 청년들이 광주 지역의 도시재생 지역을 돌며 아이디어를 보탰습니다. 이미지 뉴스 리포터입니다.
주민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꾸며서 유명해진 양림동 펭귄마을. 비가 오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서로 다른 나라에서 온 청년들이 마을 구석구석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이천십육 아시아문화포럼 청년캠프 참가자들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기 위한 현장 답사 중입니다.
지금 되게 발전단계여서 생각보다 저희가 생각할 수 있는 새로운 아이디어 낼 수 있는 게 좀 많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쇠퇴한 도시의 분위기를 바꿔 거주민들의 삶을 나아지게 만드는 도시재생. 이번 청년 캠프는 각국의 청년들이 광주에서 이루어지는 도시재생 사업에 관심을 갖게 하고 청년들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실제 사업에 참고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이곳 월산동 달뫼마을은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청년 캠프 참여자들은 이처럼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는 곳을 탐방하며 어떤 곳을 변화시킬지 고민해봅니다. 도로 확충이나 재개발에 대한 의견을 내는 등 도시재생에 대해 구체적으로 몰랐던 청년들도 전문가와 지역 주민들을 만나며 생각을 다듬어갑니다.
I think this kind of an emphasis on helping the people who already live here can be applied to what I want to do in my country.
문화도시 광주를 만들기 위해 청년 캠프에 모인 청년들은 모두 서른네 명. 창의성이나 실현 가능성 등의 기준을 거쳐 최우수 프로젝트에 선정된 아이디어는 실제 정책에도 반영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미지입니다.